삼월 초가 되면 꼭 잊지 마시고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제삼의 월급이라고 불리는 근로장려금을 신청하셔야 하는데요. 이번에 대상자가 더 확대되고 지급금액도 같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상자가 보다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자녀 장려금도 근로장려금처럼 재산 요건이 완화된 소식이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금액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걱정마엄빠의 첫째 아들입니다. 삼월 초가 되면 꼭 잊지 마시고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제삼의 월급이라고 불리는 근로장려금을 신청하셔야 하는데요. 아, 이거 매번 신청하는데 떨어졌어 라고 하시는 우리 엄빠님들, 이번에 대상자가 더 확대되고 지급금액도 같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이번에 꼭 잊지 마시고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기준이 싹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사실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내용이 좀 복잡합니다. 이게 매번 보는 내용도 아니고 일 년에 몇 번 안 보는 내용이다 보니 작년에 했더라도 잊어버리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오늘 제가 바뀐 기준과 함께 신청하는 방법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걱정마엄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근로장려금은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금액 미만인 근로자분들께 근로를 장려하고 소득을 지원해드리는 복지지원금입니다. 근로의욕을 높이는 제도죠. 자녀 장려금은 임신과 출산을 장려하기 위해 부양자녀가 있는 분들 대상으로 가구원 구성, 총소득, 재산 상황, 총급여액 정도에 따라 지급하는 장려금입니다. 근로장려금은 아이가 없는 단독 가구, 외벌이, 맞벌이 가구도 지원을 하는 데 비해 자녀장려금은 십팔 세 미만 부양자녀가 있는 가구만이 지원 대상이니 근로장려금이 지원 범위가 더 넓습니다. 그러면 우선 내가 근로장려금을 받을 수 있는지 자격 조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왼쪽 표를 한번 봐주세요. 일단 소득을 보셔야 하는데요. 내가 어떤 가구에 속하는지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내 총소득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하셔야 합니다. 단독 가구는 이천이백만 원, 외벌이 가구는 삼천이백만 원, 맞벌이 가구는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이 금액들 미만으로 소득이 잡혔다 하시는 분들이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소득이란 건 엄빠님들께서 급여로 받으신 근로소득에다가 사업소득, 종교인소득, 이자, 배당, 연금소득을 모두 합한 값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소득 조건 말고도 재산 조건을 한번 봐야 하는데요. 급여는 적지만 재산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굳이 근로장려금을 받으실 필요가 없잖아요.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소득 조건에 부합되시더라도 보유한 재산이 기준금액 이하여야지만 근로장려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 재산 조건 기준이 완화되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재산 기준이 이억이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이억 사천만 원으로 재산 기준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대상자가 보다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다만 재산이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 사이에 있다 하신 분들은 근로장려금 대상자가 되어도 오십 퍼센트 삭감돼서 지급됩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조건이 된다 하시는 분들 얼마 받을 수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로장려금 금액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단독 가구는 최대 백오십만 원, 외벌이 가구의 경우에는 최대 이백육십만 원, 맞벌이 가구는 최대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연도에 금액이 인상되었습니다. 각각 십 퍼센트씩 인상되었는데요. 이 고물가 시대에 그나마 다행인 소식입니다. 그래서 인상된 가격을 살펴보면 단독 가구 최대 백육십오만 원, 외벌이 가구 최대 이백팔십오만 원, 맞벌이 가구는 최대 삼백삼십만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최대 지급액입니다. 그래서 모든 가구가 이 금액대로 받는 건 아니라는 점 꼭 명심해주세요. 엄빠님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신청만 하면 되는데요. 이거 신청기간 놓치시는 분들 주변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근로장려금 신청은 정기 신청하고 반기 신청이 있는데요. 정기 신청은 일 년에 한 번 지급받는 형태고 반기 신청은 일 년에 두 번 지급되는 형태입니다. 차이점은 정기 신청은 근로자, 사업소득자, 종교인 모두 신청할 수 있지만 반기 신청은 근로자만 신청 가능하다는 점이 차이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신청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월에 있는 신청건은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그러니까 작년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소득분에 대한 반기 신청 기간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고요. 신청분에 대한 지급 일정은 이번 연도 유월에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기 신청하시는 분들은 이번 연도 오월에 정기 신청 기간이 있습니다. 이때 한 번 더 저희 걱정마 엄빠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녀 장려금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녀 장려금도 근로장려금처럼 재산 요건이 완화된 소식이 있습니다. 자녀 장려금 또한 받기 위한 자격 조건이 있는데요. 일단 자녀 나이가 만 십팔 세 미만이어야 합니다. 자녀 장려금은 중복 수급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십팔 세 미만 자녀가 두 명이면 두 명분, 세 명이면 세 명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 기준은 외벌이든 맞벌이든 부부의 합산 소득이 사천만 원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재산 조건도 아까 근로장려금처럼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에 기준이 완화되었는데요. 재산 조건이 이억에서 이억 사천으로 올라가면서 조건에 부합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자녀장려금 조건이 맞다 하시는 분들 희소식이 또 있습니다. 자녀장려금도 이번 연도에 지급액이 올라갔습니다.
종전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으로 인상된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자녀장려금은 반기 신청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 오월에 정기 신청을 해야 한다는 점 미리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에이아르에스 신청, 모바일 신청, 피씨 신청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아르에스로 진행하실 경우 일오사사 구구사사로 전화하셔서 장려금 메뉴에 해당하는 일 번 누르시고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를 입력해 주신 뒤에 안내에 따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이나 피씨로 신청하시는 경우에는 홈택스나 손택스 접속하셔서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메뉴 있습니다. 여기에서 로그인 후 신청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많은 분들께서 고생하시고 계십니다. 작년에 근로장려금 못 받으신 분들도 이번에 꼭 자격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추가 정보가 있으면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걱정마엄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